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리치투게더입니다. 최근에 코스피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미국, 특히 나스닥 수익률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. 지난 시간에 나스닥 백에 투자할 수 있는 QQQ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아쉽게도 해외 이티에프는 우리나라 연금 계좌에서는 투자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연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소개합니다. 이 이티에프는 미래에셋 타이거 이티에프 홈페이지에 나스닥 백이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타이거와 함께 이티에프 시장을 이끄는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이티에프에는 나스닥 백 관련 상품이 없습니다. 상품명은 미래에셋 타이거 나스닥 백, 규모는 약 삼천삼백억 원입니다. 기초지수는 나스닥 백이고요. 환헤지는 실시하지 않습니다. 달러가 올라가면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총보수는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인 큐큐큐보다는 약 이 점 오 배 높습니다. 하지만 큐큐큐는 달러로 사야 하니 환전 수수료까지 고려하면 타이거 이티에프 보수가 아주 높다고 보긴 어렵습니다. 수익률은 벤치마크인 나스닥 백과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보유 종목은 나스닥 백 그대로 담고 있고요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페이스북, 구글, 테슬라까지 여섯 개 종목이 포트폴리오에 차지하는 비중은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. 야후 파이낸스에서 일 년 차트를 비교해 보았습니다. 주황색이 타이거, 파란색이 QQQ, 검은색이 나스닥 백입니다. 큐큐큐와 나스닥 백은 동일하게 움직이고 타이거 이티에프는 약간의 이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정리해보겠습니다. 미국 삼 대 지수에 속하는 나스닥 지수는 다우존스 지수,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 최근 몇 년간 압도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특히 나스닥 시총 백 위까지를 모은 나스닥 백은 앞으로 다가올 사 차 산업시대를 대표하는 기술주가 육십 퍼센트를 구성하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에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연금 계좌에서는 미국에서 상장된 이티에프는 거래가 안 되고 국내에서 상장된 이티에프만 거래가 가능합니다. 따라서 연금에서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투자하려면 타이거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선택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연금이 아니라면 지수를 더 잘 추종하고 운용 보수가 낮은 큐큐큐를 선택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. 다만 해외 이티에프에는 매매 차익에 대해 양도소득세가 붙습니다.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공제해주니까 매매 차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일 것 같다는 분들은 세금을 포함한 비용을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. QQQ 이티에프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제 예전 영상을 참고해보세요. 지금까지 모두가 부자되는 방송 RichTogether 티비였습니다.